저는 레드오션에서 콩고물 약간 떨어지는 거 먹는 전략이 아니라 블루오션에 들어가서 좀 niche한 시장에서 제가 거기서 이제 대장이 되겠다. 약간 그런 전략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 5가지 기준을 만족하는 상품이 있긴 한가요?
네, 있습니다. 한번 제가 찾아드리겠습니다. 네, 이 사람도 구매대행몰인데 이렇게 하나씩 보시면서 뭔가 되게 이렇게 그냥 편한 마음으로 내려보시다가 요거는 내가 태어나서 처음 보는 건데? 그러니까 되게 생소한 건데? 생소한 거의 기준이 내가 살면서 구매하지 않을 것 같은 거. 저는 그게 기준으로 삼거든요. 이런 거 봤을 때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소파 베드, 뭐 철제 수납 벙커 약간 이런 거는 제가 살면서 한 번은 구매할 것 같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런 거는 생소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엄밀히 따지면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내려보다가 예를 들어서 뭐 파종기, 콩 심는 기계 이런 거 있죠. 네, 이런 거는 내가 살면서 한 번도 구매 안 할 것 같죠. 그래서 생소한 거 충족하고 경동택배 아니죠. 이거 보시면 경동택배 아니에요. 그리고 캐시 인증, 요거 인증도 아마 필요 없을 확률이 높고요. 저는 이미 다양한 인증을 민원을 남겨봤다 보니까 데이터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품들을 보면 아, 요거는 인증 진짜 엄청나게 빡세겠다. 이거는 막다른 길이다. 혹은 아, 요거는 이거 생각보다 인증 되게 간단한 되게 숨은 꿀시장이다. 그런 게 보이거든요. 마저 설명드리자면 요거는 경동택배도 아니고 인증도 현실적으로 가능하고, 그리고 차별화 여지도 요거는 많죠. 차별화 여지 뭐 지금 생각나는 거 말씀드리면 요게 이렇게 굴려서 가는 거잖아요. 손잡이로 밀면. 그럼 그 과정에서 지금 생각나는 거 말씀드린 거예요. 이렇게 밀면서 뭐 흙이 튈 수도 있을 텐데 흙이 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약간 뭐 가림 판 그런 거를 제품에 단다든지 그런 식으로 한다면 요거는 차별화 여지도 있죠. 그리고 요거 마지막으로 고관여죠. 구매하기 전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뭐 성능이라든지 약간 그런 걸 다른 제품들이랑 비교도 많이 하겠죠. 그래서 고민도도 높겠죠. 그래서 요거는 고관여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기준에 충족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품은 예시입니다. 이 상품을 한다고 무조건 터지는 게 아니라 다른 상품들에 비해 타율이 더 좋다는 거예요.